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오늘은 공통수학 일, 고쟁이 수학 step 삼 삼백오십사 번부터 삼백오십칠 번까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백오십사 번입니다. 복소수 g에 대하여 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이 마이너스 이아이일 때 g 곱하기 g bar 마이너스 이지 빼기 이지 bar의 값을 구하라. 자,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선생님은 보통 이렇게 해요. g는 a 플러스 비아이다 라고 두시고 대입을 해가지고 문제를 풀었는데 이렇게 풀려고 하니까 너무 복잡한 거야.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을 비교해서 풀려고 해도 조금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말고 좋은 방법이 없나라고 하고 봤을 때 보니까 얘네들은 켤레의 곱이고 여기 보면 마이너스 이지, 어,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는데 그죠? 그렇게 해서 뭐를 했느냐? 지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이 이 마이너스 이아이니까 요거에 각각 켤레를 구해보자. 그죠? 켤레를 하면 똑같죠? 근데 여기에서 보면 여기서 제곱이지만 얘는 지 마이너스 이를 제곱을 하, 아니, 바를 구하고 제곱을 해도 어차피 상관이 없어요. 그죠? 자, 그랬는데 이 이는 실수이기 때문에 켤레를 시켜도 어차피 똑같다. 그럼 여기는 뭐가 되느냐? g bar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는요, 이 플러스 이아이가 된다. 됐어요? 그 다음 보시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이지 bar 뭔가 눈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얘랑 얘 곱에서 찾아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얘기, 생각이 들었어요. 그죠? 그러면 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랑 g bar 마이너스 이의 제곱 얘를 한번 구해보자. 그럼 얘는 누구였죠? 이 마이너스 이아이고요. 자, 이거는 위에서 구했죠? 이 플러스 이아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지 마이너스 이와 g bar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을 해도 상관이 없죠. 그죠? 그럼 얘는 계산해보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니까 플러스 사로 바뀌니까 팔입니다. 자, 그럼 G, G 마이너스 이와 G bar 마이너스 이의 제, 곱의 제곱이 팔이야. 그럼 지 마이너스 이와 G 마이너스, 아, G bar의 마이너스 이 얘는 얼마일까? 여기에 지금 제곱에서 루, 제곱을 뺀 거죠. 그럼 원래라면 뿔마 루트 팔인데요. 그러니까 뿔마 이 루트 이겠죠? 자, 근데 얘에서 뿔마를 적지 않아도 돼요. 왜냐? 얘네들은 무슨 관계죠? 켤레 관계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 우리 예를 들어서 어떤 거 a 플러스 bi 켤레는 뭐예요? a 마이너스 비아이죠. 이거 켤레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을 하면 플러스가 되면서 b제곱. 제곱 더하기 제곱이기 때문에 항상 영보다 어때요? 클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얘는 영보다 큰 거 누굴만 계산하시면 돼요. 어, 여기에서 마이너스 부분을, 아이고, 마이너스 부분을 뺀다는 게 플러스 부분이 빠지네. 어. 플러스 부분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분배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G, G bar 마이너스 이지, 그 다음 이렇게 분배하시면 마이너스 이지 bar 플러스 사는 이 루트 이다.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보니까 아, 눈에, 눈에 들어옵니까? 그죠? 어떻게 돼요? 이 부분, 아이고, 잠시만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같아요. 아, 똑같은 부분이 나왔죠. 그럼 얘 이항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G, G bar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이지 bar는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사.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에서요. 이렇게 자꾸 풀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 풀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거보다, 그거보다는 이게 훨씬 더 간단하죠. 어, 특히 고등수학 같은 경우는요. 문제 풀 때 이게 시간이 정말 중요해요. 나중에 시간이 없어서 문제를 못 풀 수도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 거, 이 방법을 어, 추천드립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삼백오십오 번입니다. 실수가 아닌 복소수 g에 대하여 일 마이너스 g분의 g제곱이 실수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자, 일단 기역부터 가볼게요. 일 마이너스 g바분의 g바의 제곱입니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뭔 거야? 이 식에다가 어떻게 된 거야? g에 각각 켤레를 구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점이 얘는 실수란 말이야. 일은. 그죠? 그러면 일 마이너스 g분의 g제곱 여기에다가 전체 바 켤레를 구하면 어때요? 얘는 허수 부분만 켤레가 되니까 결국 얘랑 같죠. 맞아요? 어, 그러면 얘는 아까 뭐랬어요? 실수라 했거든. 얘는 결국 실수의 켤레를 구한 거죠. 자, 그럼 예를 들어 실수 뭐 있지? 루트 이 플러스 이다. 만약에 요거 켤레 구하면 어떻게 돼요? 허수 부분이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나옵니다. 맞죠? 켤레 복소수 하면 실수 부분은 그대로 나오니까 아, 얘는 실수와 같아요. 결국 누구랑 같다? 얘랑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실수이다가 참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니은 가볼게요. 니은은 자, G 플러스 G바는 G, G바와 같다. 자, 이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방금 기역에서 구한 거 얘랑 얘가 어떻다고요? 같다고 했어요. 왜냐? 실수니까 켤레 복소수 구해봤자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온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적어보면 일 마이너스 G분의 아이고 야 미안 G의 제곱이죠. 음. G의 제곱은 일 마이너스 G바분의 G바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구할 거야. 여기 이 식에서 뭔가 구해볼 거야. 그래서 분모 꼴보기 싫잖아. 분모 없, 없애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 마이너스 g와 일 마이너스 g바를 곱해준다. 양변에. 그럼 얘는 약분이 되고 남는 거 g제곱에 일 마이너스 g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자, 오른쪽은요. 얘, 얘가 약분돼서 없어질 거야. 그럼 이거 두 개 곱해야 되니까 g바의 제곱에 일 마이너스 g 이렇게 됩니다. 자, 분배해 볼까요? g제곱 마이너스 g제곱 g바는 g바의 제곱 마이너스 g바의 제곱 마이너스 g. 자, 이항 할 수 있겠죠? 그럼 g제곱 마이너스 g바의 제곱은 g제곱 곱하기 g바 빼기 g바의 제곱 마이너스 g. 아이고야, 그럼 자, 얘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 어떻게? g 플러스 g바 그 다음 g 마이너스 g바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이 뒤에 부분은 뭘로 묶어야 되겠어요? g, g바로 묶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여긴 남는 게 뭐야? g가 남고요. 여기에는 g바가 남습니다. 그러고 나시면 양변이 똑같은 거 약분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어 이거 영이면 어떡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서 실수가 아닌 복소수 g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봅시다. 얘를 a 플러스 비아이라 잡고 g바를 a 마이너스 비아이라 잡으면 이거 두 개 빼면 어떻게 돼요? g 마이너스 g바는 이비아이가 돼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실수가 아닌 복소수라 했기 때문에 어, 허수 부분이 영이 되면 안 돼. B가 영이 아니란 말이야. 그럼 얘가 영이 아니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 나누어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G 플러스 G바는 G 곱하기 G바다. 어, 나왔네. 이거 참입니다. 니은 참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이 디귿이 이제 문제인데요. 디귿에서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풀었느냐 하면 이게 음, 자, 지금 보면 일 마이너스 G분의 G제곱 얘가 실수라 했어. 그럼 얘 실수 K라고 잡을게요. 얘가 어떤 실수야. 어, K는 실수. 여기다 이렇게 적으면 안 되고 K는 실수 이렇게 적어야 되겠죠? 음. 그랬으면 요거 넘기면 어떻게 돼요? G의 제곱은 마이너스 케이지 플러스 K 이렇게 돼서 G제곱 플러스 케이지 플러스 아 마이너스네. 쏘리. 마이너스 K는 영이에요. 그 말인즉슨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K는 영의 한 근이 G가 되는 거야. 그죠? 근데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이거나 이거나 똑같다며. 그러면 요 두 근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바로 G와 G바가 되는 거야. 한 근이 아니라 두 근이 전부 G랑 G바가 된다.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두 근의 합 G 더하기 G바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K 되겠죠? 두 근의 합 공식 알죠? 그 다음 G 곱하기 G바는 여기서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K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랬을 때 얘가 두 근이 G랑 G바인데 얘가 뭐라 했어? 복소수라며. 그러면 요 판별식, 요거 판별식을 했을 때 어떻게 나와야 돼요? 영보다 작다 나와야 돼요. 자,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니까 플러스 사케이가 영보다 작다. 자, 그럼 얘는 K, K 플러스 사 이렇게 되니까 K가 마이너스 사하고 영 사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또 알 수 있는 점이 뭐냐면, 자, 두 개 켤레의 곱이죠. 아까 이거를 A 플러스 비아이, A 마이너스 비아이라 뒀으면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니까 당연히 얘는 영보다 커야 돼요. 영보다 커야 되는데 어? 마이너스 K네? 그럼 K는 영보다 작다죠. 어, 이거 만족하겠네요. 그럼 여기서 두 근, 여기서 뭘 구하랬죠? 복소수 G의 실수 부분을 구하랬죠. 자, 실수 부분은 어디서 구할 수 있느냐? 자, G 더하기 Gbar, 요거 아까 요거에서 두 개 더 해볼게요. 그럼 허수 부분이 없어지니까 G 더하기 G바가 뭐야? 이에이가 돼. 이게 이에이야. 이해돼요? 그러면 실수 부분은 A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K라는 게 나오죠. 요 식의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합시다. 그럼 이, 이 잠깐만요. 여기가 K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분의 K, K 그 다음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이게 실수 부분인데 실수 부분이 영하고 이 사이랬는데 팔분의 일보다 크다. 팔분의 일보다 큰지는 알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거짓이라고 해야 돼요. 그러면 답은 기역 니은이니까 삼 번이 되는데 선생님이 답지를 봤는데 답, 사, 답이 사, 오 번이래. 그래서 왜 이게 잘못됐을까 하고 봤는데 여기서 케이제곱 플러스 사케이가 영보다 작은데 여기서 케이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또는 케이가 영보다 크다가 나오는데 여기서 어떻게 이게 나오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죠. 그죠? 이렇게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사 케이 제곱 플러스 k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야지만 k의 범위가 이렇게 나온다고요. 근데 여기선 그렇게 나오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봤을 때 음, 다 문제 답에 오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답이 된다. 이해되셨죠? 넘어갈게요. 삼백오십육 번입니다. 복소수 g는 이 플러스 i의 x제곱 더하기 삼 아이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이 아이에 대하여 g의 네 제곱이 영보다 작다를 만족시킬 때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요. 우리 있잖아. 이거랑 비슷한 거 배웠어요. 뭐냐면 어떤 수의 제곱이 영보다 작다. 이 a는 복소수입니다. 그럴 때 이 a는 누구여야 되느냐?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a는 순허수다라고 배웠을 거예요. 기억나십니까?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굳이 묻는다면 간단하게 제, 설명해 드리자면 a 플러스 bi 제곱을 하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인데 얘가 영보다 작다가 나오려면 허수 부분은 없어야 돼요. 허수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수기 때문에 얘는 크기를 뭐 영보다 크다 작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영이 돼야 돼. 그러면 a가 영이거나 b가 영인데요. 그죠? 이 두 개 곱이 영이려면 첫 번째 a가 영이면 어떻게 돼요? 이 식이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이니까 없어져요. 어, 이 부분 뭐야? 제곱을 하면 양수죠? 근데 마이너스가 있네요. 영보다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a가 영인 순허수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만약에 b가 영이면 어떻게 되느냐? a 제곱만 남아요. 어떤 수의 제곱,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 영보다 제곱을 했는데 영보다 작으려면 뭐 해야 된다? 순허수여야 된다라는 거 꼭 배웠습니다. 자, 근데 얘는 네 제곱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제곱으로 만들면 되지. g의 제곱의 제곱이 영보다 작다. 자, 어떤 것의 제곱이 영보다 작다. 뭐가 돼야 된다고? 이 안의 값이 순허수가 돼야 된다. 한마디로 g제곱이 순허수가 돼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보면 g가 너무 복잡하게 나온다. 그죠? 그러고 얘가 순허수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요를 g를 그냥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일단 잡아볼게요. 그러니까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이에요. 자, 요거 제곱해봅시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이렇게 된다 그랬죠? 순허수가 된다는 얘기는 무슨 부분이, 이 실수 부분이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얘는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가 영이어야 되니까 a 플러스 b가 영이거나 또는 a 마이너스 b가 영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각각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a 플러스 b가 영인 경우. 그럼 뭐야? a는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되는 경우죠. 자, a가 실수 부분이고 b가 허수 부분입니다. 그럼 이 g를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나눠볼게요. 자, 어떻게 되죠? 여기서 분배했을 때 실수 부분 이 엑스 제곱만 나오고요. 여기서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 여기서 실수 부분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자, 허수 부분 해봅시다. 요거 분배하면 x제곱 i, 여기서 분배하면 삼 엑스 아이 다음 플러스 이의 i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A고 이게 바로 B인 거예요. 실수 부분, 허수 부분. 그럼 첫 번째는 A는 마이너스 B라 했으니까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항하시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은 영이다. 그러면 삼 엑스 엑스, 자, 어떻게 해야 되냐? 오, 이 해서 오에 마이너스 해줘야 되겠네요. 그럼 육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니까 x 되죠. 그럼 x는 삼분의 오 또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얘가 음, 순허수여야 된다 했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누가 이 부분은 영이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에이비아이가 영이 되면 안 돼. 그러면 A당 영이랑 A나 B나 둘 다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이해돼요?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어야 돼요. 그럼 여기에서 얘네 둘도 영이 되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 둘이가 이걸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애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얘 부분 볼게요. 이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라서 삼, 이하고 삼의 마이너스니까 x가 삼이거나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면 영이 되네? 그럼 안 되겠죠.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볼게요. 얘는 이, 일로 인수분해 되니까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어, 이것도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돼버리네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안 돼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순간 다 영이 돼버리니까 g가 영이라는 숫자가 돼버리기 때문에 네 제곱을 해봤자 무조건 영이죠. 영보다 작을 수 없어요. 이해되셨죠? 자, 그럼 두 번째. 아까 전에 어떻게 되는 경우라고요? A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이제 영이 되는 경우. 그럼 얘는 A랑 B가 같아야 되죠. 그럼 어떤 경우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와 같아야 됩니다. 이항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사는 영이다. 칠, 이에 칠의 마이너스. 그러면 x는 칠 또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죠? 아까 마이너스 이는 안 되는 거 아까 봤잖아요. 그죠? 칠은 봅시다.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삼 또는 마이너스 이니까 어, 안 들어가고요. 얘는 영이 되는 게 아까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칠도 가능하네요. 그럼 되는 x값은 삼분의 오와 칠이 되네요. 자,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요? 모든 실수 x값의 합을 구하라. 그럼 칠 더하기 삼분의 십오, 삼분의 오를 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삼, 칠, 이십일에다가 더하니까 이십육, 삼분의 이십육이 되니까 답은 몇 번? 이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삼백오십칠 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피는 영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순서, 순서상 a, p의 개수를 구하라. 자, 첫 번째 봅시다. a는 구의 배수인 두 자리 자연수이고 p는 소수이다. 나 두 근은 서로 다른 자연수이다. 자, 여기에서 p가 소수라는 게 조금 중요한 것 같죠? 왜? 소수는 뭐야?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p는 일 곱하기 p밖에 없어. 그거 말고는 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러면 자, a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피는 영. 얘를 인수분해하면 일단 엑스엑스 될 거고요. 이게 또 서로 다른 두 자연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어떤 수, 마이너스 어떤 수 이렇게 돼야 돼요. 그리고 얘네들이 다 자연수여야 돼. 그래야 x는 얼마, x는 얼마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이 P가 두 개의 곱으로 돼야 되는데 일단 P가 뭐라 했죠? 소수라고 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이 곱하기 P. 두 개 곱하면 이 피예요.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어떤 경우가 있느냐? 자, 곱해서 이 피가 돼야 되는데 P는 더 이상 안 되거든요. 인수분해가, 소인수분해가. 그럼 얘는 일하고 이 피 이렇게밖에 안 돼요. 만약에 P가 소수가 아니라면 P가 뭐 이, 이랑 뭐 이 곱하기 삼이나 이런 식으로 어, 소인수분해가 된다면 더 될 건데 얘는 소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밖에 안 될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교차해서 더한 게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니까 이 플러스 P가 바로 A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럼 이 플러스 P가 A고 A는 두 자리, 구의 배수인 소, 두 자리 자연수를 했으니까 될 수 있는 거 십팔, 이십칠, 삼십육, 사십오, 오십사, 육십삼, 칠십이, 팔십일, 구십, 구십구 여기까지 되겠네요. 음, 구의 배수인 두 자리 자연수. 자, 그러면 여기에서 P는 어떻게 돼요? 이 플러스 P가 얘네들이 돼야 돼. 그럼 여기서 이를 빼야 되겠죠. 근데 그 값이 뭐가 돼야 돼요? 소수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A가 십팔이면 B는, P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 빼기 이를 하면 십육이 되죠. 어, 십육은 소수 아니잖아요. 탈락이에요. 자, 그러면 또 여기서도 이 플러스 P가 이십칠이다. 그러면 P는 이십오가 되겠죠? 얘도 소수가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돼? 다 빼기 이를 했을 때 소수가 돼야 돼. 그럼 얘는 삼십사. 삼십사 소수 아니죠? 여기서 이를 빼면 사십삼. 어, 얘는 소수네. 그럼 P가 사십오일 때 Q가, 아, 아, 미안해요. A가 사십오일 때 P가 사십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빼기 이 하면 오십이. 얘 소수 아닙니다. 육십삼에서 이를 빼면 육십일. 어, 얘 소수네. 그럼 A가 육십삼일 때 P가 육십일. 이렇게 되겠죠? 칠십이에서 이를 빼면 칠십이니까 소수 아니고요. 여기서 이를 빼면 칠십구. 어, 이거 소수 같죠? 팔십, 아이고, 쏘리, 쏘리. A가 팔십일일 때 P는 칠십구. 그 다음 구십이면 빼면 얼마? 팔십팔. 안 되겠고, 어, 구십구에서 이를 빼면 구십칠이네. 어, 구십칠도 되죠. 그러면 A가 구십구일 때 P는 구십칠. 이렇게 해서 몇 개? 네 개가 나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자, 요렇게 인수분해 되는 경우에요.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 피로. 그러면 여기에서 교차해서 곱해서 더한 게 얘다. 이 피 플러스 일이 A가 돼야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이 피 플러스 일은 A인데 얘가 될 수 있는 거 십팔, 이십칠, 삼십육, 사십오, 오십사, 육십삼, 칠십이, 팔십일, 구십, 구십구. 자, 그랬는데 여기서 P를 볼게요. 이 피 플러스 일이 A다. 이거 뭐게? 이를 곱하면 짝수거든요. 그럼 더하기 일을 했네. 이거 홀수예요, 홀수. 그럼 일단 짝수는 버리셔야 돼요. 짝수가 될 수 없어요, 쟤는. 그죠? 자, 이 중에서 이를, 일을 빼고 나누기 이를 했을 때 홀수가 돼야 돼. 자, 이거 이, 일 빼면 얼마야? 이십육이죠? 나누기 이 하면 십삼. 어, 되네, 되네. 십삼이면 소수잖아요. 그래서 A가 이십육일, 아, 이십칠일 때, 쏘리, 쏘리. A가 이십칠일 때 P는 얼마? 십삼이다.
그 다음 자, 사십오에서 일 빼면 사십사, 빼기 이, 나누기 이 하면 이십이. 아, 안 되죠. 그 다음 육십삼에서 일 빼면 육십이, 나누기 이 하면 삼십일. 어, 딱 되네. 이거 소, 소수잖아요. 그럼 A가 육십삼일 때 B는 삼십일. 그 다음에 팔십일이다. 그러면 일을 빼면 팔십, 나누기 이 하면 사십이 안 돼요. 그 다음 구십구에서 일 빼면 구십팔, 나누기 이 하면 사십구. 아, 사십구도 소수 아니죠. 그럼 되는 건 두 개밖에 없네요. 그래서 될 수 있는 건 네 개하고 두 개 더해서 총 모두 몇 개? 여섯 개가 답이 됩니다. 답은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삼백오십칠 번까지 같이 했고요. 여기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치자면은 글쎄 그렇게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은데 복소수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단 삼백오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답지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삼백오십팔 번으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